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려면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 완전 제곱식이네요. x-2의 제곱이 0보다 크다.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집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서 여기가 지금 x는 2라는 값이죠. 그쵸? 예, 꼭지점이 얼마예요? 2,0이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면 얘보다 다 커야 돼. 커야 돼. 그러면 여기 0 이거 만족하면 안 된다고요. 이거보다 큰 거 어떻게 돼야 돼? 얘보다 큰 거. 여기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x값이 이쪽으로 다, 이쪽에 있는 x값 다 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x값 다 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는 어떻게 표현하면 x는 2가 아닌 모든 실수다라고 얘기하면 돼요. 아시겠죠? 2를 제외한 모든 실수다라고 얘기하면 되겠고요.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 인수분해 3, 1 인수분해 안 되죠. 지금 현재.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 그래프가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어떤 거? 이렇게 근을 두 개를 갖던가 아니면은 중근을 갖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근을 x축과 만나는 점이 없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근을 두 개를 갖거나 중근을 갖거나 근을 안 갖거나 이것을 우리가 판별하는 조건이 판별식이었죠. 그렇죠? 그럼 이런 때는 판별식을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빨리빨리 안 되면요. 자, 판별식 짝수공식 쓸 수 있어요? 얘가 그럼 어떻게 써야 돼? 2배의 마이너스 1이 b'이에요. 그쵸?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b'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a는 1, c는 3. 얘가 음수죠. 지금. 그쵸? 그럼 그래프가 어떤 형태예요? 요 형태라고요. 그쵸? 그러면 우리는 이것보다 0보다 작은 부분, 이런 부분을 찾으라고 했는데 이 그래프에서는 0보다 작은 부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것은 해가 없다라고 우리가 얘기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를 구하시면 돼요.